이게 정말 내 아이란 말이에요?
민재 씨 앞으로 9달 후면 아빠 돼요. 아직 아들인지 딸인지 모르겠지만 난 민재 씨 닮은 아들이었으면 좋겠어요. 왜 그래요, 민재 씨? 별로 안 기쁜 거예요?
당연히 기쁘죠. 기쁜데 근데 그게 지금 상황이 좀 그렇잖아요. 나 아직 준비된 게 아무것도 없는데.
민재 씨가 준비할 거 아무것도 없어요. 민재 씨는 그냥 기뻐해주기만 하면 돼요. 나머지는 내가 다 알아서 할게요.
혹시 나랑 결혼까지 생각했던 거예요?
그럼 우리 아이를 미혼모 아이로 만들 셈이에요?
그게 아니라 난
사장님 때문에 그래요? 사장님이 나랑은 절대로 안 된다세요?
알잖아요. 엄마 가만히 안 있을 거예요.
섭섭하네요. 난 민재 씨랑 내 아이가 생겨서 너무 행복한데 애 아빠란 사람이 그렇게밖에 못해요. 나 먼저 들어가 볼게요. 민재 씨랑 더 이상 아이 얘기하고 싶지가 않아요. 의사가 임신 초기엔 조심하랬어요. 스트레스 받는 거 안 좋다고.
나영 씨.
뭐예요? 나 집에 안 데려다 줄 거예요? 집에 가서 쉬고 싶다고요.
예, 알겠어요. 가요. 준비할게요.